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을 침몰시킨 노소영 관장의 어머님 김옥숙 여사, 요즘 장안의 화제 김정숙과 비교 터졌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과의 세기의 이연, 무엇을 말해주는 거겠습니까? 사실상 재계에서는 노소영 관장의 아버지인 노태우 전 대통령과 또 노태우 전 대통령 일가가 최태원 회장의 아버지 에스케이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오늘날의 에스케이는 없었다라는 것이 정설 아니겠습니까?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에스케이 최태원 침몰시킨 노소영 모 김옥숙 여사 결정적인 증거. 노태우 전 대통령 부인 김옥숙 여사가 작성한 비자금 메모가 진짜로 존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실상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을 침몰시킨 결정적인 카드였습니다. 카드가 이번에 이 드러난 것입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노소영 나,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을 맡은 항소심 재판부는 김옥숙 여사의 메모를 토대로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중 수백억 원이 에스케이그룹 측에 유입된 것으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서울고법 가사 이 부 김시철 부장판사는 삼십 일 김옥숙 여사가 보관해온 천구백구십일 년 선경건설 명의 약속어음 삼백억 원을 언급하며 천구백구십일 년 피고 노소영 관장 부친인 노태우 측으로부터 원고 최태원 회장 부친 최종현 회장 측에 상당한 규모의 자금이 유입된 것으로 보이고, 인, 보이고 이는 최종현의 경영활동을 뒷받침하는 유형적 기여를 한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재판부 등에 따르면 김옥숙 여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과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에 노태우 전 대통령이 조성한 비자금을 기재한 메모를 작성했습니다. 메모에는 동생인 노재우 씨의, 노재우 씨 등의 이름과 함께 이억 원에서 삼백억 원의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두 메모에는 성경 삼백억 원이 각각 기재되어 있었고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작성 메모 아래에는 맡긴 돈 육백육십칠억 원 플러스 구십억 원이라고 쓰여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노태우 전 대통령은 재임 시절 수천억 원의 비자금을 조성한 후 동생 노재우 씨에게 백이십억 원, 사돈인 신명수 신동방그룹 회장에게 이백삼십억 원 등 자산의, 자신의 친인척과 기업가들에게 맡긴 점이 과거 검찰 수사와 재판에서 인정된 만큼 이 메모에 신빙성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김옥숙 여사는 메모 외에도 성경 삼백이라는 문구가 기재된 봉투에 액면가 오십억 원짜리 어음 여섯 장을 넣고 쌍용 이백이란 문구가 적힌 다른 봉투와 함께 큰 봉투에 담아 보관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노소영 관장 측은 항소심에서 메모와 어음을 증거로 제출해 천구백구십일 년 노태우 전 대통령이 비자금 삼백, 삼백억 원을 최태원 부친인 고 최종현 선대회장에게 건넸고, 최종현 선대회장은 담보조로 성경, 선경건설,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전신, 선경건설 명의로 액면가 오십억 원짜리 어음 여섯 장을 노태우 전 대통령에게 전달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반면에 최태원 회장 측은 이에 대해 비자금을 받은 바 없고 노태우 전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 활동비를 지원하기 위해 담보조로 건넨 어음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재판부는 최종현 선대회장이 청와대에서 삼십억 원을 노태우 전 대통령에게 건넸다가 사돈끼리 왜 이러시냐며 거절당했다는 노태우 전 대통령 뇌물 사건 조서를 근거로 노태우 전 대통령 퇴임 이후 삼백억 원을 제공하겠다는 의미로 어음을 제공했다는 최태원 회장 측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에스케이가 천구백구십이 년 태평양증권, 현 에스케이증권을 인수하던 당시 자금 출처가 불분명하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최태원 회장 측은 계열사 자금 등을 동원해 태평양증권 인수 자금을 댔다고 주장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에스케이 측은 항소심 재판부 판단에 대해 비자금 유입 및 각종 유무형의 혜택은 전혀 입증된 바 없으며 오로지 모호한 추측만을 근거로 이루어진 판단이라 전혀 납득할 수가 없다라며 오히려 에스케이는 당시 사돈이었던 육공의 압력으로 각종 재원을 제공하였고 노소영 관장 측에도 오랫동안 많은 지원을 해왔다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법조, 법조계 관계자들은 이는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의 황당한 궤변일 뿐 사법부가 판단한 결정적인, 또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에스케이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핵심적인 그 증거를 노소영 어머니 김옥숙 여사가 제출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나라며 그만큼 최태원 회장, 노소영 관장에게 어떻게 했는지 본인 스스로에게 반문을 해야 한다라며 본인의 자산이 무려 사조 원이 훨씬 넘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본인이 직접 바람을 피우고 노소영 관장에게 이혼 소송을 먼저 걸었으며 이혼하자고 주장을 하면서 위자료도 사조 원이나 자산이 있으면서 위자료도 기껏 육십오억 정도. 법조계에서는 이런 일련의 이 과정에 최태원 회장은 인격적으로 한마디로 박살이 난 거며 재판부가 최태원 회장의 인격과 또한 거짓말 여러 상황들을 종합해 판결을 내린 것이며 상고심에서는 절대 바뀔 수가 없으며 이후 최태원 회장 천 일조 사천억 원에 가까운 현금을 내야 하는데 이것을 내지 못하면 연간 이자만 육백오십억 원. 결국 방법이 있다면 최태원 회장은 무조건 노소영 관장에게 잘못했다라고 비는 수밖에 없다라며 그렇지 않으면 최태원의 에스케이는 망할 수밖에 없다. 개인 최태원 회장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법조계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일간 베스트 유조가 역대 영부인 중에 가장 조용하고 단아했던 영부인 김옥숙 여사에 대한 지금 이제 장안에서 왜 화제가 되고 있는지 그전 사진들을 캡처를 해놓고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때 이 노태우 전 대통령과 함께 이 손자들, 손녀들, 또 가족들과 함께 아마 저기 청와대인가 그러, 그러겠죠. 자, 전두환 전 대통령과 악수하는 김옥숙 여사. 또한 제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김옥숙 여사가 영부인으로서 그, 그 이후에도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셨더군요. 노태우 전 대통령 비자금으로 얼마나 그 사법 수사를 마-, 많이 받았습니까? 그 수사를 받는 와중에서도 김옥숙 여사는 정말 남편이 구속된 이후에도 좋은 일을 엄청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훌륭한 인성을 노소영 관장이 그대로 닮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김영삼 대통령 부인이었던 분하고도 걸어가는 모습. 자, 그러면서 이 유조는 단아한 외모에 조용한 내조로 유명했고 남편의 임기 내내 조용히 봉사활동만 하던 김옥숙 여사. 키도 큰 편이어서 외국 국빈이 와도 좋은 그림을 연출하곤 했었음. 이제 그리고 여기 <laughs> 김정숙이 <laughs> 저 요새 김정숙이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지요. 네, 김정숙이 자기가 대통령인 양 먼저 대한민국 위전 일 위는 김정숙 여사. 당시에 문재인보다 먼저 걸어간 저 김정숙 개망신 당하지 않았습니까? 개망신. 그리고 비행기 대통령 전용기 탈 때도 먼저 올라가서 정말 국제적인 망신을 당했죠. 김정숙이가.
그리고 이게 이제 무슨 영상입니까? 청와대에 있을 때 싸이의 말춤, 말춤 추고 또 중간에 있는 막 몸을 흔들어대는 거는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서 저러고 저러고 싶을까요? 김정숙이가. 전 그냥 좀, 좀 이, 정신이 이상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정, 정신 자체가 좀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수천 벌의 옷을 그렇게, 자, 이런 김정숙. 툭하면 나대고 설쳐대던 누구와는 엄청나게 비교가 되는 영부인 김옥숙 여사. 이게 지금 best of best, best of best of best. 그러니까 일 일 최대에 그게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많은 네티즌들이 뭐라고 강조하고 있느냐. 김옥숙 여사는 처음부터 완전히 달랐네. 나는 몰랐던 분인데 이번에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문재앙 또 김정숙에 비하면 김옥숙 여사는 천사였네요. 전두환 덕에 대통령 됐던 노태우 전 대통령과 그 노태우 대통령은 좀 잘못했지만 그러나 김옥숙 여사 그동안 봉사활동하며 얼마나 내조를 잘했는지 모릅니다. 아, 미스 경북이었어요? 김옥숙 여사가? 김옥숙은 제육 공화국 수립 이후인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십팔 일 이 오월 십팔 일 무엇을 했다 뭐 한 건데 사랑하는 순간까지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또 김옥숙 여사, 권양숙, 여기에 이제 육영수 여사 다음에 이 등 정도 되겠네요. 육영수 여사가 최고고 그 다음에 이제 김옥숙 여사가 한 이 위 정도 되겠네요. 자, 핵심이 무엇입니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돈을 벌어야 되는 가치가 뭡니까? 노블리스 오블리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이제 앞으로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노소영 관장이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병까지 걸렸었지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